근데 지금 비가 오는데 오늘 컨텐츠는 대충 어 그냥 놀이터에서 놀 거거든요.
어, 괜찮아. 약간 그 네네네.
놀이터에서 노는 영상을 올릴 건데 근데 지금 일단 비가 좀 와가지고 좀 비 그치면 놀려고 하거든요.
네. 네네네. 네. 네.
야, 야 저기 아파트 있잖아. 저기 아파트. 저기 아파트 잔치 잠깐 들어가 있자.
어, 어.
그래 그래.
그 아파트에 잠깐 들어가 있읍시다.
가자, 고고.
어, 저희가 여기 뭐야?
여기 뭐야 뭐야? 어 여기 뭐냐?
어, 저희가 이상한 데로 왔습니다.
여기 뭐야 근데? 야, 아니 야 근데 잠깐만, 너 그렇게 전부 다 이상한 데로 왔습니다라고 할 때가 아니잖아 지금.
제가 좀 이상한 데로.
이렇게 이상한 데 갇혔는데 지금 전부 다 이상한 데에 갇혔습니다가 뭐야?
어, 야, 근데 여기 여기로 가봐야 될 것 같아. 여기 약간 여유 있잖아.
그러니까 야, 뭐 소리 난다.
그러게.
가면 안 될 것 같아.
야, 가면 안 돼. 야, 여기 문 있는데 문 잠겼어.
야, 잠겨서 안 열려. 야, 야, 어 밖에 뭐 보이는데?
여기 창문으로 뛰는 데 있다.
야, 근데 여, 어디서 마, 뭐 이런 거 많이 보지 않았냐?
어, 창문이 어.
이거 백룸 아니야?
그러게?
그러니까.
야, 야, 근데
야, 저 조용해. 생각해보니까 백룸이라면 엔티티가 있잖아.
근데 저기 우리 집에 이게 그, 그 인기척이 없는 거 보니까 한번 거 아까 거기로 나가보자.
이렇게. 인기척 나가면 바로 돌아봐. 어, 불 뭐야?
지금 근데 밖에 비가 온 상태여서 방망이 이 우산을 있거든요. 여기가 범인이 사는 집인가 봐요.
범인이라니 백룸이 왜 갑자기 상하면서 하네.
어쨌든
인기척, 인기척. 뒤로 와. 불 켜졌잖아. 숨어, 숨어. 잠깐만. 야, 야.
여러분, 저희가 방금 소리가 나서 내려왔는데 갑자기 문이 잠겼어요.
네, 너, 야, 너가 열어봐.
한번 그냥 네가 가서 열어봐 빨리.
너가 열어봐. 잠깐만, 가봐, 가봐. 앞에 가봐. 가봐. 잠깐만, 왼쪽에 뭐야? 야! 저, 도망가자. 야, 일단 여기.
여기 있어요. 여러분,
조용히.
여러분 지금 저희가 저희가 약간 이상한 데로 왔는데 여기 보이시죠? 잠겨 있어요. 다시 한번 내려가 보시죠.
저로 가자.
아니야, 이쪽으로 와봐. 내가 먼저 가볼게.
뭔 소리야, 이거. 엘리베이터가 아닌데.
지금 일 층이거든요. 나갈게요. 누가 있어요? 아까 있던 그 현장으로 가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너가 먼저 가봐. 응. 아까 거기 아니야?
아니, 저기 우리 동, 동료가 우리 동료가 지금 막 핸드폰을 지금 찍고 있는 것 같아요. 가보세요. 가보시죠.
야,
저쪽 가보세요. 저, 저쪽, 저쪽, 저쪽. 일로 가, 일로 가. 여기. 어, 다행이다. 문, 문이 열렸어. 문이 열렸어.
야, 무슨 일이야?
야, 무슨 일이야?
야, 무슨 야, 야, 너 태풍 없지? 아직도 뵙고 싶구나. 야, 야, 무슨 일이야?
야, 무슨 일이야?
어, 일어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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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무슨 일이었어?
일어났다. 야, 뭐야? 무슨 일이야? 야, 너, 야, 아까 넘어졌는데.
아니 무슨 무슨 엔티티 같이 생긴 애가. 야, 잠깐만, 저기, 여기 좀 더 둘러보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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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아. 내가 한번 찾아볼게.
야, 뭔가 있는데?
여러분, 뭐 발견했어. 이거 봐, 이거.
저거 지도인데?
이거 뭐가 써있는데, 지도야. 한번 볼게요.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여기가, 여기가 도착하는 곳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일단 기, 위치 대충 외워보자.
이거는 일단 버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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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거.
저긴 것 같아. 여기 되니?
아, 여기, 아까 그, 무서워, 너무 무서워서.
야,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아, 아니야. 일단 한번 다시 가보자. 아까 그거를 봐야 되니까.
그니까, 그니까.
번호가, 어, 여기 써있다.
써있어?
일, 이, 이, 삼, 사.
다행이네.
라고 써져 있거든요.
음, 단순하네.
어, 가볼게요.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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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가봅시다. 아, 여기
엘리베이터잖아.
야, 야, 우리가 여기 있을게. 너가 가봐.
오케이. 야, 잠깐만. 내가, 야, 내가 저기 가.
내가 찍어줄게. 아니, 내가 찍어줄게. 가볼게. 가봐. 야, 야, 야. 야, 우리 빨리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야, 얼른 가. 얼른 가요.
어, 뭐야, 왜, 왜, 왜?
뭐야, 아무것도 아니지?
같이 가야 돼.
어, 같이 가. 무슨 안에 뭐가 있어? 엔티티가 있어? 그런 거 같아. 자, 가. 네가 먼저 들어가 봐. 한번 네가 살펴보고 와. 우리 저 다 앞에 가 있을게. 네, 빨리 와. 야, 갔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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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어, 야, 뭐야, 쟤 왜 안 나와? 쟤 안 나와. 여러분, 지금 친구 한 명이 없어졌는데 한번 찾아보러 가- 가볼게요.
지금 네, 맞아요.
아, 근데 너무 무서운데 가보자.
가보겠습니다.
아, 진짜. 아유, 어디, 쟤 어디 간 거야?
도어를 열었습니다.
아, 진짜. 아니, 뭐야. 어, 어, 방금 여기도 있다가.
어, 저 뭐야?
어! 아! 아! 어, 어, 뭐야? 야, 저거 뭐야?
어, 저거 뭐야?
가자. 야, 이거 뭐야? 야! 야, 쟤, 야, 쟤 우리 친구잖아.
예.
악화됐나 봐.
아, 야. 야, 왜, 왜 그래?
어? 야, 너 악화됐대.
어, 왜 그래? 뭔 소리야?
정체를 드러내.
아니, 와. 코난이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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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니, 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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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리를 불러?
<laughs> 된다, 된다.
야, 야.
사람이야, 사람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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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가 있어.
정상이야, 정상이야.
솔직히 너 가 있어. 너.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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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정상이라고.
정상이야. 아니, 왜요, 왜요?
왜?
아니, 나 사람이라고. 아니, 야, 근데 왜?
아니, 니 아까 어디?
뭔 소리야? 나 그냥 엔티티한테 잡힌 거밖에 기억 안 나는데?
그니까 너 그래서 악화된 거 아니야?
어, 그러면 죽은 거네. 내가 죽었다니.
아, 기절한 거야?
몰라, 나. 너
기억상실증. 야, 여러분, 일단은 가보자요.
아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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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단 가보자.
야,
야, 야, 야, 야, 아,
왜?
왜 그래?
아니, 왜 그러냐고.
아, 아, 아,
왜 그래? 어! 야! 야, 그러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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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어? 어?
아, 왜 그래?
아!
야, 왜 그래?
야, 왜 그러냐고.
야, 왜 그래?
아,
와, 일로 와.
왜?
왜?
야, 너 왜 그래?
얘, 왜 그래, 왜 그래?
야! 야!
야, 왜 그래?
야, 왜 그러냐고.
와봐, 와봐.
왜?
에, 가지마, 가지마. 에, 에, 가지마. 야, 가지마. 야, 왜 그래? 야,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어? 뭐, 왜? 너 친구 한 명. 야, 왜 죽었어? 야.
야, 얘 거의 기절했는데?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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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한테 당한 거야?
아니, 네가 죽였잖아, 멍청아.
뭔 소리야? 내가 왜 죽여?
아니, 네가 죽였잖아.
난 기절했었다고. 봐봐.
아니, 왜 저래?
아니, 뭐가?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
아, 왜 그래, 왜 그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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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야, 왜 그래? 오, 오, 야, 야, 일어나. 빨리 일어나. 가라! 쓰러뜨려 버려! 쓰러뜨려! 어? 쓰러뜨려! 신호기면 안 돼! 아! 야, 넌 이제말로 끝이다! 마지막이야! 야, 야, 우리 이제 다시 탐험을 하자.
어? 그래.
어, 잠깐만.
우리 이쪽으로 가볼까? 아까 오른쪽?
잠깐만, 여기 거울이 있어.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보자. 아니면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자.
야, 야, 너 왜 여기 있어?